사람이 많이 불어. 여기 빅스 헤드라고 왔는데, 여기가 저희가 낮에는 오늘 수영 여기서 했는데, 펍인데 술을 먹으면 수영장도 쓸수 있고 해서 왔다가, 저녁에 이렇게. 오늘은 비 b q 랑 라이브 뮤직을 같이 하는. 어트 구유로 있어서 어제 예약을 해놨어요 그래서 저녁을 먹으러 왔습니다. 메뉴가 다 저렴하고 괜찮아요. 무엇보다 사장님이 엄청나게 친절하고 낯니다 헬로 사장님이 이름도 기억하고 이름도 불러주시네요 오, 오 여기에 라이브밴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기 바깥 테라스 창도 있고요 오, 사람이 많아요 벌써 여기는 저희가 낮에 수영했던 수영장 어제도 와서 수영하고, 오늘도 하고, 오늘은 영국 애들랑 같이 놀았어요. 아, 완전 짱인데? 언니 오빠는 고기를 와사비에 찍어 먹으면 맛있다고 숙소에 와사비를 가져 갔습니다. 예약을 했더니, 어 예약서 귀여워. 드위스리. 두개 있어요. 메이크업. <목소리> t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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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oh, 맛있겠다. 뭐지? <목소리> <목소리> 토마토 소스랑 닭고기랑 한것 <목소리> 같아.

밥을 음. 오, 이거 맛있다 내가 싫어하는 들은것 같은데. 콩맛이 그 별로 안 나서 좋아 아니 그래 리 비어. We e e beers w i o u u y 사그레스. 리 야, 프리 볼처. 야. This c